지금 새벽 네 시 사십일 분이요. 약간 지금 기분이 어떤 기분이냐면, 아, 수업 시간 땐 진짜 졸려서 집에 가면 자야지 했는데 이제 하교 시간 가까워지니까 정신 말똥말똥해진 기분이랄까? 아, 자러 가기 싫다.
퇴근해서 자고 싶다.
아직 집이잖아.
출근 안 했는데 퇴근하고 싶어요.
아직 침대 아닌데. 뭐지? 피곤과 맑은 정신이 공존하면서.
뇌 빼면 정신 없어져서 피곤해지실 듯.
아니야. 정신 나가게 해드릴 수 있어요.
아, 내 눈! 공격당하고 있어!
좋아, 이제부터 오디오 모드다.
왜 어디 보는데? 왜? 돈을 치우라고? 잘 안 보여? 일단 치워줄게. 확대해달라고? <laughs> 어, 야, 이건 좀 나도 <laughs> 살짝. 뭐 잘못했냐고? 나 이쁘다며. 이쁘다 할 땐 언제고 왜? 음, 저희 이쁘다 그랬잖아요.
악귀를 쫓고 복을 가져다 준다고 믿어 글씨, 그림, 기호 등을 그린 종이를 가리키는 종교용어.
개새끼야! 아끼냐고. <laughs> 야, 아. <laughs> 야, 여기 지금 자아 싸는 애들 많네. 가려라도 있고 가리지 마라도 있고.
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
왜 미안해?
칠성무당벌레는 몸은 짧은 달걀 모양이고 몸 전체가 대박을 엎어놓은.
무당벌레 씨.
수박씨 두 개와 페퍼로니 두 개가 보이네.
님들 이런 것도 있어요. 옛날에 그려주신 건데 이게 작품명이 뭐냐면 삼거리 부시에다가 와드 하려다가 적 자르반을 보고 놀란 견자희 서포. <laughs> 디테일하지.
차라리 저게 낫네.
제 친구가 그려준 그림을 보고 영감을 받아서 그때 당시 견덕이 그려준 그림도 있어요.
빰. 잼민이세요?
네. 왜 그래, 얘들아. 좋으면서 싫은 척이야.
그래서 이 벌 언제까지 받나요?
채. 나의 졸려. 내일 자기 싫어. 그치만 졸려. 내 자기 싫어. 옷 이쁜 걸로다가 많이 샀어요? 어... 아니요? 그러게 그러질 못했네.
옷이야 뭐 누나 얼굴이 열일할 거니까 괜찮습니다.
응.
오빠.
공격 들어온다! 폭격이다! 죽여버릴 거야!
자희님 얼굴에 풍혈 열렸어요.
아이크.
소리가 너무 큰 것 같은데 화면 좀 줄여주세요.
이씨. 필러를 너무 맞으셨네요. 자연산이에요. 자연사요? 자연산 이 자식아.
아이크.
여러분, 오늘 애교 영상에 뽀뽀가 저 입술입니다.
추 가와이 그때 고멘. <laughs> 명란젓이 두 개 있대 입술에. <laughs> 아이씨. 아이씨. 야, 너무한 거 아니냐? 카페 장미 털기라길래 이게 뭔 소리야 하고 들어갔는데 <laughs> 진짜 장미 털기였네. 네가 그린 거잖아. 오늘 월요일이야. 나 너무 마음이 아파. 왜 월요일? 밖에 나가기 싫다. 격하게 집에 있고 싶네. 아이, 그냥 집에 열심히 누워있고 싶단. 진짜 잘 그럴 수 있는데 기회 좀 주지. 허리 아플 때까지 뒹굴거릴 수 있는데 기회를 주질 않네. 견바? 왜? 어디가? 아침밥 먹고 출근 준비하러. 안녕히 갔다 오세요. 잠도 안 자고 다녀오시네요. 이번 주가 벚꽃 보러 가기가 좋다고요? 아, 무슨 벚꽃이야. 집 앞에 있는 벚나무나 봐야지 뭐. 학교에 벚꽃 폈겠다고? 애들이랑 하루 종일 놀아야지. 수업은 해야지. 농땡이 피울 게 따로 있지. 수업은 해야지. 초이는 노는 게 수업이에요. 거짓말 치고 있네. 야, 라떼는 이제 너네는 초등학교 일 학년이 아니라 이 학년이기 때문에 아래 동생들도 있어서 모범을 보여야 된다 그랬어. 초이 담임이면 나도 초이 수준이에요. <laughs> 왜 본인 수준 후려치기함? 어이없네. 얘들아, 너네는 올해 뭘 꼭 하나 이루고 싶어? 막 뜬구름 이런 거 말고 약간 작은 거라도 나만의 목표 이런 거? 여친이 어, 내가 뜬구름 말하지 말랬잖아. 제이엘피티 일 급, 팬미팅, 사고 싶은 차가 있어? 이십 킬로그램 감량하기? 저처럼 <laughs> 되는 게 인생 목표라고요? 제가 되면 망해요.
아이크.
딱히 큰 목표는 없지만 돈 모아서 아이패드 사고 싶네요.
오호, 좋죠. 돈 모으는 목표라.
아!
제가 잘 때 듣는 백색 소음 틀어드릴까요?
일하는데 잠 온다고? 큰일 났네. 근데 난 이걸 들어도 안 졸려. 그래서 진짜 최고야. 글 읽는 게 최고야. 글 읽으면 바로 그냥 시야가 이제 흐릿해지면서 읽었던 부분이 이해가 안 돼서 한 번 더 다시 읽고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집중하면서 읽다가 아, 그 눈이 왜 이렇게 아, 이렇게 딱 질끈 감았다 떠주고 음, 그 다음 장면 뭐냐 하면서 보다가 그렇구나 하고 대충 넘기는 맥락 있다가 또 아, 이렇게 넘기면 안 되지. 다시 한번 제대로 읽자. 음, 이 말은 누가 하는 말이야? 그래서 막 보다가 안 되겠다, 자야겠다. <laughs> 자는데 저는 누님 방송 들으면서 자는 게 습관돼서 목소리를 <laughs> 들으면 자와요. 루틴인 거구나 내가.
아이크.
최상의 숙면을 경험하세요. 십 분 안에 잠이 드는 수면음악, 열 시간 스트레스 해소 음악, 불면증 치료 음악, 오 분 후 어두운 화면.
나 그거 숙면 음악 특유의 멜로디 라인을 좋아하지 않아. 하나도 relaxing이 안 되는데 뇌이징을 하는 거지. 이걸 relaxing이야. 왜냐면 템포도 느리고 되게 감미로운 피아노 브금인데다가 화면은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숲을 어딘가를 헤매고 있고 에코도 리틀 비트 들어가 있는 이 사운드가 너의 숙면을 도와줄 거야 하는데 뭐 별로 모르겠어 사실. 근데 효과 보는 사람들은 또 잘 보더라고요. 아 진짜 여러분들 진짜 꿀잠 자고 싶잖아요? 그러면 전생 경험하게 해주는 유튜브 틀어놓고 한번 자봐요. 나 진짜 단 한 번도 전생 경험을 해본 적이 없음. 너무 꿀잠을 자가지고 뭐 해본 적이 없어. 해본 적이. 뭐, 뭐, 뭐지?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뱉습니다. 다음이 기억이 안 나. 하나도. <laughs> 전생 알아봐야지. 개꿀잼. 이렇게 돼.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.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?